안녕하세요. 바질코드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yEMS의 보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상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은행이라든지 공공기관, 대형 포털 사이트 등등 본인의 아이디 비번을 통해서 인증을 거친 다음에 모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의 관리, 중요성 또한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개발한 myEMS 데이터베이스에도 역시 민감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죠. 회사의 연락처 정보라든지 담당자 연락처 등등 이 데이터를 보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FileMaker에서는 새로운 파일을 만들게 되면 admin 계정하고 방문자 계정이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암호 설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개발할 때 파일을 실행하게 되면 바로 홈 화면으로 이동을 했던 것들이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무나 접근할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보안 설정을 잘 해야 이런 민감한 정보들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보안의 가장 첫 번째는 외부인은 접근을 못하게 하는 계정이 필요합니다. 계정이 등록이 되었다 하더라도 역할에 따라서 권한을 달리 줘야 됩니다. 지금 우리같이 모든 권한을 가지고 개발을 하고 있는 관리자가 있고요. 앱의 기능을 사용을 해서 레코드를 생성하고 데이터를 입력, 수정할 수 있는 사용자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확인만 가능한 열람자가 있겠습니다. 그럼 myEMS의 계정과 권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yEMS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동안 바로 앱이 실행이 되고 있었죠. 먼저 파일의 관리의 보안, 보안 관리 창이 떴습니다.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dmin 계정과 방문자 계정, 그리고 이 admin 계정에만 지금 활성화가 되어 있었던 상황이고요. 보시면 암호가 없는 상태로 계정이 만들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면 취소를 하고요. 먼저 파일을 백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중요한 작업을 하기 전에는 파일을 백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복사본을 데스크탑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 그리고 다음에 확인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파일에 file 옵션, file 옵션에 보시면 다음을 사용하여 로그인, 이 옵션 설정을 통해서 비밀번호가 없는 admin 계정으로 바로 로그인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체크를 풀어주고요. 승인. 다시 한번 로그인을 해볼까요?
이 인증 로그인 창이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admin에 암호가 없는 상태에서 로그인. 그러면 다시 파일에 관리의 보안, admin 계정에 암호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암호는 높은 수준의 복잡한 암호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교육에서는 간단하게 바질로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암호 설정. 권한 범위는 전체 접근이고요. 전체 접근의 권한은 데이터 접근 및 디자인이라고 하는 곳에서 알 수 있듯이 레코드는 모든 테이블에서 생성, 편집 및 삭제가 가능하고요. 레이아웃도 모두 수정 가능, 값목록, 스크립트 모두 수정 가능한 상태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권한에서도 알 수 있듯이 모든 체크가 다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승인을 하고요. 전체 권한을 가진 계정으로 다시 한번 이 변경된 내용을 인증을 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admin 계정에 저희가 지정해준 비밀번호 바질로 입력을 하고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파일을 닫고 다시 실행을 하게 되면 이제는 저희가 설정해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권한 범위는 Database 관리부터 레이아웃 편집, 스크립트 작업 공간, 값 목록 등 admin에 지정해준 전체 권한 범위는 저희가 그동안 개발을 하면서 접근했던 모든 영역에 권한이 다 주어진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사용자 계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보안으로 가서요. 신규 계정 이름은 사용자라고 계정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암호는 동일하게 영문으로 바질 입력을 해주고요. 권한 범위는 기본 읽기 전용 접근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데이터 입력 전용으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접근 및 디자인을 보게 되면 레코드는 모든 테이블에서 생성, 편집 및 삭제가 가능하고요. 레이아웃은 모두 보기만, 값목록도 보기만, 스크립트도 실행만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프린트 허용, 내보내기 허용 이런 고정된 권한 범위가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승인, 승인. 그러면 종료를 하고 다시 실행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계정이 사용자 계정에 로그인을 한 상태에서 Database 또는 보안, 값 목록 모든 것이 다 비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레이아웃 편집 버튼이 비활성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크립트도 역시 스크립트 작업 공간 선택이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를 생성을 하고 정보를 입력을 하고 수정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사용자 권한이 되겠습니다. 파일에 보안이 막혀 있기 때문에 추가 계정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다시 전체 권한이 있는 admin 계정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Admin 계정으로 들어와서요. 관리에 보안, 신규 계정을 만들어 주고요. 이 계정의 이름은 열람자로 주기로 했죠. 암호는 동일하게 주겠습니다. 지금 기본 읽기 전용 접근으로 되어 있는데요. 권한 편집에 들어와서 보면 데이터 접근 및 디자인 쪽에 레코드, 사용자 설정 권한, 그리고 레이아웃, 값 목록, 스크립트가 모두 보기, 실행만 가능하도록 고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승인, 파일을 종료하고요. 다시 실행을 해서 열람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람자 계정도 역시 다른 접근은 다 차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를 생성하는 데 있어서 스크립트는 실행이 되지만 여기서 레코드를 생성하는 단계에서 허용이 되지 않는 메시지가 뜬 상태입니다. 스크립트가 적용이 되는 범위도 데이터를 생성하고 수정, 삭제하는 것 외에 스크립트는 다 적용이 되는 거죠. 지금도 어떤 정보를 찍어주는 단계에서 허용되지 않는다는 메시지가 뜬 상태일 겁니다. 삭제도 해볼까요? 삭제 스크립트가 실행이 되더라도 실제 삭제를 하는 단계에서는 이렇게 허용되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글로벌 필드를 선택을 해서 정보를 확인하는 것까지는 가능합니다. 읽기 권한을 가지고 있는 열람자 계정을 확인했습니다.
다시 admin 계정으로 들어가서요. 마지막으로 보안에 새로운 계정을 생성을 하게 되면 권한 범위는 읽기 전용 접근으로 기본 설정이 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권한 범위라고 하는 걸 통해서 사용자에게 맞는 권한을 세부적으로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앞서 확인했던 전체 접근이라든지 읽기 전용, 쓰기 전용 권한과 다르게 데이터 접근 및 디자인 부분이 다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권한도 선택할 수 있게끔 활성화되어 있네요. 이렇게 더 세부적인 권한을 지정해 줄 수 있는 권한 생성 기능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취소를 하고요. 이렇게 보안 설정을 끝으로 MyEMS 개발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MyEMS를 기획하고 FileMaker 플랫폼의 구조를 설명하면서 레이아웃과 테이블, 그리고 스크립트 작성부터 설명을 했던 게 기억이 나고요. 가상 테이블의 다양한 역할에 대해서 손오공의 분신을 비유했던 것도 생각이 납니다. MyEMS는 초급부터 중급 개발자 수준의 내용을 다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무에 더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잘 준비를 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